미라홀은 못 깨죠?
뭐 그거?
플로레스. 비질이 있다.
음,
어디지? 여긴가? 저기 뭐였지? 통로 이름이?
뭐
블루.
블루에 비질 있어?
아니,
몰라, 블루에 누구 있긴 해요.
블루의 발키리.
이거 아홉 하나 다운 솔리스 다운.
발키리 캠 존나 보는 중. 풀었어. 피킹 나간다.
블루 약간
미라 뒤에 아무도 없어요. 지금 플로레스로 걷어냈는데. 씨포 뺐다.
어.
아웃풀 다운.
일로
Op four last stop standing.
라스트 그
라스트 포, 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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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인방 와인방
팔에.
여기 여기?
빨다 막다.
Op four eliminated.
아, 플로레스 이게 어그로 끌기 되게 좋네. 봐봐, 이거 내가 제
플로레스 한번 밀어내자.
어, 씨발.
아
음, 음,
밴딧 다운.
이번에도 미라? 아니네. <clears throat> 이동식 방패 뒤에 여기 한 명. 리전? 리전 여기.
음.
저 이동식 방패 뒤에 알리, 알리비 있는 것 같아요.
이거 라스트 또 솔리스일 수도 있어.
음.
일로 핑.
뒤에 물러냈어요 저기. 나이스.
잘, 잘, 잘.
솔리스 다운.
어때 어때 플로레스 어때?
잘했어, 잘했어.
아이고. 한 번 더 굴릴게요.
일 층에 알레바이 다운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라스트 발키리?
이 발키리 여기 그 조그만 방 오른, 오른쪽 조그만 방 발키리.
플랜트, 플랜트.
어 확인.
<clears throat> 설해요.
Planting, planting.
왜 설 안 하죠?
미라 자리 좀.
Drop the
아이, 병신 새끼.
아, 다운 다운.
Op four eliminated.
설하라니까.
Five seconds left. Op four has located a bomb. You have been spotted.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<clears throat>
누가 다운. 서대 다 살아있다.
I need to reload.
이거 외벽 열린다.
음.
얘네 어차피 설하면은 에코드론 있어가지고.
제로까지 다운.
외벽이에요?
아니 아니 나 서재에서 잘랐어.
조용해봐. 피아노 쪽 사운드. 딸.
나이스. 이러면 서대 외부에 있는 거.
그럼 외부 둘 아니야? 외벽 둘?
그런 듯?
몰라?
외벽 둘. 얘 외벽 둘 맞음.
그 외벽 나가고 싶은데 저거 claymore 있어서 못 나가 나. 뮤트가 해줄 거야.
어느 쪽으로 있어?
근데 얘네 다 사라졌다. 다 사라졌어요. 안 보여요. 아, 한 명 있다.
아! 이거
그냥 바로 외벽 앞에.
저장실 들어왔다. 이거 blue 계단 조심. Blue 계단 blue 계단.
뭐야.
One friendly remaining.
에코야 blue 계단인? 너 혼자야 너 혼자야 풀어야.
예, 예. 이거 봐주세요.
어 들어간다.
하나 설하는 듯?
걸쳐있어 걸쳐있어.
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. Defuser located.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.
어, 죽겠다. 아, 에코 그거 좀 봐주세요.
나간다 나간다.
아, 까비.
까비, 까비.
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 Mission failure.
어 이거
Protect the bombs.
Keep us successful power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assault.
이거 밴딧 전기 그 에코드론 안 깨지죠? 같은 팀이라.
어, 안 깨져, 안 깨져.
Ten seconds remaining. Op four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드론 아까 blue 하나 뺄게요.
람다운. 아, 미안. Sorry. 도깨비 못 잡았다. 도깨비 피 삼십.
그 사계 받을 수 있나?
어디 여기 사 개요?
Cam이라도 넣어줘.
응.
어, 아, 사계 스모크가 보고 있다.
사 개 보고 있어요.
이거 차고 쪽 push 조심해야 돼. 이거.
뭐야, 뺏겼다 cam.
저거 우리 cam 해킹당. Nice. Blue 리전이 쏘고 있어. Nice. 외부 하나 더. 외부 하나 더랑 차고 계단 조심. 에코 드론 냅두고 그 포도 입구 볼래? 포도 입구?
어디요?
그 차고랑 이어진대. 거의 비었어 우리 지금. 어, 거기. 둘 다 차고 입구. 하나 기절.
야, 한 명 몇 대 맞춰놨어요.
기절인 것 같은데. 어우 하는데. 어, 기절이다. 하나 기절이고 last도 오른쪽으로. 레펠 쪽. 기절 확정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다운이고 last. 야,
Down to fifteen seconds.
야 때리지 마.
어어!
ten seconds to go. Op four eliminated.
Nice.
Mission successful.
깜짝아.
내가 더 놀랐다.
오, 육 연승?
Yep.